자, 쾅쾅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광수입니다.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한테 브리핑 드릴 종목 바로 조선주 브리핑 드릴 건데요. 삼성중공업, 한화오션, HD, 한국조선해양 등 하나하나 짚어드리면서 브리핑 드릴 예정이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최근에 이제 시장에 급락이 나왔었습니다. 자, 근데 제가 뭐라 그랬습니까? 반드시 급락 이후에는 급락을 뛰어넘는 급등이 나온다. 그렇게 말씀드렸죠. 자, 그렇기 때문에 힘들어하지 않고 막 이렇게 짜증낼 필요 없이 내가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세일 기간이다. 그렇게 생각하면 마음 편하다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삼성중공업도 어떻습니까? 지수가 폭락할 때 같이 주가는 하락했지만 하루 만에 지수 회복해주니까 뭐하고 있어요? 상승 나와주고 있잖아요. 자, 사실상 이 폭락은요, 지수 급락만 나오지 않았다면 나오지 않았을 하락입니다. 자, 그 말은 뭐예요? 그만큼 이 삼성중공업의 상승의 힘이 굉장히 강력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는요, 현 시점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당연히 단기 추세선인 이 5일선을 탈환하는 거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일봉상 5일선 탈환하게 된다 그러면 1차 지지선은 어디가 될 수밖에 없어요. 당연히 5일선이 되면서 이전과 같이 5일선을 타고 쭉쭉쭉 상승 흐름 나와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어요. 자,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 일봉상에는 급락이 나와줬지만, 자, 주봉으로 보면 어떻습니까? 주봉상 5일선 이탈하지 않았거든요. 자, 그 말은 뭐예요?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었던 이 상승 추세가 여전히 유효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조선주에 대한 이슈들이 계속해서 나와주고 있죠. 자, 저희 정보방 보시면 최소 3년 동안은 쾌속항해를 막을 암초가 없다. 달러를 쓸어 담는 초호화 K조선이다라는 내용이거든요. 자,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 우리가 어떤 종목 끌고 가던지 간에 그 종목, 그 섹터에 대한 핵심 정보들은 놓치면 안 됩니다. 왜냐? 항상 강력한 상승에는 뭐가 동반될 수밖에 없다 그랬어요. 주가를 끌어올려줄 수 있는 이슈가 동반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이렇게 저희 정보방 보시면요, 조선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 하나도 놓치지 않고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이런 핵심 정보들 받아가면서 조선주 끌고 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미 조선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저희 정보방에서 맥점 다 잡아드렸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삼성중공업 보시면요, 7월 16일 날 조선 시그니처다라고 말씀드리면서 추천을 드렸습니다. 자, 16일이면 언제입니까, 여러분들? 이날이에요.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갔을 때 몇 퍼센트 이상 수익이다, 여러분들? 30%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고요. 연이어 급락이 나왔지만 여전히 10%에 가까운 수익을 볼 수 있었다. 자, 이렇게 확실한 상승 모멘텀 가지고 있으면서 실적이 뒷받침되어주는 종목들 끌고 간다면 중간중간에 이런 급락 나오더라도 결국에 뭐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수익으로 마무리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같은 날 7월 16일 날 잡아드렸죠. 마찬가지로 16일이면 이날입니다. 삼성중공업과 HD 한국조선해양의 차트가 거의 똑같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정보방 보시면 뭐라고 했습니까? HD현대 일렉트릭은 변압기 총대장이고 HD 한국조선해양은 이제 조선 종목의 총대장이다라고 말씀드렸죠. 자, HD현대 일렉트릭 변압기 종목도 제가 영상 찍어드리고 있으니까요. 변압기 영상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제 영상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제 실적이 뒷받침 돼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이고 15년 만에 찾아온 슈퍼사이클이 도래를 했기 때문에 자, 조선주 같은 경우는 지금부터 끌고 가면 계속해서 뭐 할 수밖에 없어요. 주가가 상승 나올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리고 HD 한국조선해양, 삼성중공업 같은 날에 16일날 진입했으면 마찬가지로 몇 퍼센트 이상 수익이다. 두 종목 합쳐서 50% 넘는 수익 볼 수 있겠죠. 그리고 이 수익률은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하반기가 되면 될수록 뭐 할 수밖에 없다. 수익이 극대화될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자, 이렇게 저희 정보방 보시면요, 시장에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는 종목들 맥점 딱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추천드리고 있으니까요. 나도 시장 상황과 관계없이 확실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을 받아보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조선 섹터의 핵심 모멘텀 디테일하게 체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결국에 제일 중요한 부분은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자, 알아보도록 할게요. 자, 조선 종목의 슈퍼사이클이 돌아왔다. 자, 제일 중요한 부분 나오죠. 앞으로 최소 3년간은 이 규모가 매년 계단식으로 불어난다. 자, 전 세계적 저탄소 해운 규제가 시작되면서 친환경 선박 수요까지 가세를 했다. 자, 그래서 이번 슈퍼사이클은요, 15년 전 5년간 이어진 초호황보다도 길어질 가능성이 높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자, 이 말은 뭐예요? 현 시점에서 최소 3년 동안은 계속해서 이 조선 종목들의 실적이 좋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자, 결국에 실적이 뒷받침되어 주는 종목들은요, 시장의 변동성에도 불구하고 주가가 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상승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 조선주의 상승이 이제 뭐 하는 거다? 출발하는 시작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일봉상으로 보면 차트상으로 굉장히 고점처럼 보일 수 있더라도 우리가 주봉과 월봉으로 봤을 때는 이제 상승이 시작되는 맥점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HD 한국조선해양 같은 경우도 주봉상 5일선 이탈하지 않고 확실하게 지지를 받아주고 있는 모습이기 때문에 삼성중공업과 마찬가지로 최종적으로 이 주봉상 5일선만 이탈하지 않는다면 중간중간에 나와주는 변동성에 걱정할 필요 없이 엉덩이 무겁게 쭉쭉 끌고 가면 됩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예요? 결국에 가장 이 기본이 중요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데 결국에 이 기본이 뭐겠습니까? 이 회사가 돈을 잘 버냐, 그리고 얼마만큼의 성장성이 있느냐 여부거든요. 자, 이 성장성과 모멘텀과 실적까지 확실하게 지금 보장이 되어주는 섹터가 어떤 섹터다? 조선주입니다. 조선주. 그렇기 때문에 이 조선주를 우리는 지금 절대로 뭐하면 안 된다, 놓치면 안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삼성중공업과 HD 한국조선해양 차트랑 조금 달라요. 자, 최근까지도 이 박스권을 유지하고 있다가 자, 시장의 급락으로 인해서 박스권 하단 이탈하는 모습이 나왔지만 마찬가지로 오늘 9%까지 상승이 나오면서 다시 이 박스권으로 진입하는 움직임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자, 한화오션의 맥점은 당연히 어디가 될 수밖에 없어요. 이 박스권 상단을 돌파하는 시점이 될 거거든요. 박스권 상단 돌파하는 시점에서 한화오션에 뭐가 나와줄 수 있다? 대시세가 나와줄 수 있다. 자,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다른 조선주들과 차별점이 뭡니까? 바로 이 방산 모멘텀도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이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방산 플러스 조선 두 가지 섹터에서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종목이 바로 이 한화오션입니다. 자, 지금 조선주 같은 경우는요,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HD 한국조선해양 세 종목 중 어떤 것을 갖고 있더라도 슈퍼사이클 도래에 맞춰서 주가는 뭐 할 수밖에 없다, 여러분들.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성장성 확실하고요. 매출이 보장이 되는데 주가는 저점을 향하고 있다. 자, 오히려 이런 건 뭡니까, 여러분들? 싸게 살 수 있는 기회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나온 이 주가의 급락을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시고 내가 좋은 주식을 싸게 살 수 있는 뭐로 생각하면 된다, 여러분들? 기회로 생각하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한국조선해양뿐만 아니라 이 한화오션, 삼성중공업 같은 경우에도 외국인들의 매집세가 들어와주고 있습니다. 자, 외국인들의 매집세가 들어오는 이유는 결국에 뭐였어요? 당연히 이 모멘텀 시장에 제대로 반영이 되면 주가는 강력한 상승이 나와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여기에 추가적으로 이제 친환경 선박에 대한 모멘텀까지 있으니까요. 이 조선주 최소 3년 이상 동안은 계속해서 뭐 할 수 있다, 여러분들? 꾸준한 우상향 추세가 나올 수 자, 이런 종목을 우리가 놓치면 된다, 안 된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거 꼭 기억하시면 되고요. 앞으로도 이 조선주 제가 하루하루 주가 움직임과 이슈 체크하면서 브리핑 드릴 거니까요. 우리 쾅쾅 여러분들께서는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 이후에 올라오는 영상도 뭐 해야 된다? 놓치지 않고 꾸준히 시청을 해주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자, 그리고 조선 섹터 관련된 모든 핵심 정보들 저희 정보방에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릴 예정이니까요. 핵심 정보들도 받아보시면서 중간중간에 시장에서 강력하게 상승 나오는 종목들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지금 시장에서 확실하게 상승 나와줄 수 있으면서 주가는 저점을 형성하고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자, 코로나 때도 그렇고요. 그리고 IMF 때도 그렇고 리먼 브라더스 사태 때도 그렇고요. 결국에 주가의 급락이 나왔을 때 그 이후에 반드시 뭐가 나와줬다? 급등이 나와줬다. 그리고 이 급등을 잘 활용하는 사람들이 결국에 뭐가 됐다, 여러분들? 부자가 됐다. 그리고 지금 그 기회가 다시 한번 뭐 했다, 여러분들? 찾아왔다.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죠. 그러니까 이 기회 놓치지 않고 확실하게 상승 나와줄 수 있는 종목들 광수랑 함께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반기까지 안정적인 포트폴리오 구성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셔가지고 제가 있는 무료 정보방으로 들어와 주시면 됩니다. 자, 여기까지 제가 조선 종목들 브리핑 드렸는데요. 제가 해드린 브리핑 내용이 이해가 됐다, 쉽게 쉽게 알려줘서 좋다, 앞으로도 광수랑 함께하겠다 하시는 분들께서는 댓글로 광조선 세 글자 남겨주시기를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자, 여러분들께서 저희 무료 정보방 입장해 주시면 어떤 부분들을 받아볼 수 있는지 하나하나 알아보는 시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로 확실한 무료 추천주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최근에 굉장히 핫한 종목이죠. 바로 알테오젠인데, 자, 23년 9월 22일 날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여러분들? 자, 내일 적금 깨서 살 종목 알테오젠, 이 글은 성지가 될 것이다. 그러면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몰빵할 종목을 알려준다. 과연 그 누가 몰빵한 종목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냐? 알테오젠 차트 보시면 9월 12일 이날이거든요, 여러분들. 자, 이날부터 고점까지 쭉 끌고 왔을 때 주가 여러분들 몇 배 상승했습니까? 자, 3배가 넘게 상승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딱 한 번 추천해드리고 여러분들한테 끝나는 게 아니라 계속 계속 추천드리면서 브리핑도 드렸었죠. 자, 알테오젠 역시나 신고가 간다라고 말씀드렸다. 자, 대신 절대로 머크와의 합병은 일어나지 않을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고요. 독점 공급만 하더라도 주가는 계속해서 신고가로 갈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근데 알테오젠 최근에 어떤 이슈 나왔습니까? 머크와 이제 독점 계약으로 변경을 했죠.
두 번째로 말씀드릴 종목은 바로 이 한미반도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자, 저희 무료 정보방 보시면 6월 28일 날 이 한미반도체를 추천드렸어요. 자, 추천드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AI 반도체의 핵심이다. 엔비디아의 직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그 이후에도 보시면 7월 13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추천을 드렸고요. 이때도 마찬가지로 이 한미반도체가 어떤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지, 그리고 그 이후에도 이 한미반도체에 대한 핵심 정보를 계속해서 여러분들한테 올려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 6월 28일이면 이날입니다, 여러분들. 자, 이거는 일봉이 아니라 주봉이에요. 자, 마찬가지로 이때부터 쭉 끌고 왔으면 3배 가까운 수익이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거든요. 이렇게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시장에서 확실한 모멘텀을 가지고 있으면서 강력하게 시세 분출할 수 있는 종목들 선별해서 여러분들한테 계속해서 추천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종목만 추천해드리는 게 아니라 시장의 주도 섹터가 어디가 될 수 있는지, 우리는 어떤 전략으로 시장을 대응해야 되는지 하나하나 전부 다 짚어드리고 있거든요. 자, 보시면 23년 8월 달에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미국 시장은 엔비디아가 주도할 것이다 라고 말씀드렸어요. 자, 보시면 과거에는 테슬라가 주도했다면 지금은 엔비디아다. 그러니 국내 주식도 한미반도체, 이수페타시스 같은 종목들이 대장이다 라고 언급을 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저희 정보방에서 이 이수페타시스도 1월 달에 이미 추천을 드렸었죠. 자, 그리고 뭐라 그랬습니까? AI 확장에 꼭 필요한 반도체 PCB 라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이 한미반도체가 시간에 하한가 갔을 때 있거든요. 왜냐? 실적이 안 좋아서. 그때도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헛소리하면 안 된다. 자, 왜 헛소리하면 안 된다고 말씀드린 겁니까, 여러분들? 자, 한미반도체의 3분기 실적은 원래 안 좋게 나올 것이 예상이 됐었습니다. 본격적인 실적이 나오는 부분이 어디였어요? 바로 4분기부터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적 쇼크로 인해서 시간의 하한가에서 파는 거는 말이 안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거거든요. 그러면서 11월 날 여러분들한테 뭐라고 말씀드렸습니까? 자, 한미반도체의 업황은 이제 시작이다. 내년에 어떤 슈퍼사이클이 일어나는지 두고 봐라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한미반도체는 에코프로급 상승이 나와줄 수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그리고 그 이후에 계속해서 보시면 한미반도체 핵심 이제 정보들 여러분들한테 언급을 해드리면서 추천을 또 드렸거든요. 자, 보시면 12월 19일에도 이 한미반도체 종목 추천드리고, 자, 그리고 이때 뭐라 그랬습니까, 여러분들? 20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 이것이 될 것이다. 그 핵심에는 HBM이다 라고 말씀드렸거든요. 자, 그리고 12월 27일 날 마찬가지로 차트 브리핑을 해드리면서, 자, 한미반도체 정말 무서운 주식이다. 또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24년도 황제주는 한미반도체가 될 것이다 라고 계속해서 언급을 드렸습니다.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 이후에도 보시면 계속해서 한미반도체 언급을 해드렸죠. 자, 1월 2일에도 한미반도체, 2월 5일 날도 한미반도체, 그리고 2월 6일 날도 추천드렸습니다. 한미반도체. 자, 그러면서 뭐라 그랬습니까? 시간의 하한가 갔을 때부터 오히려 기회니까 쓸어 담으라 라고 저희가 브리핑을 해드렸었죠. 저희 무료 정보방에서는요, 가장 적절한 시기에 가장 최고의 섹터를 여러분들한테 말씀을 드린다. 자, 보시면 2차전지 대시세 놓쳤나, 에코프로 포스코 대시세 놓쳤나, 반도체, 로봇, AI, 자동차까지 대시세를 놓친 적이 없거든요, 여러분들. 저희 정보방 들어오셔서 검색해보시면 전부 다 있으니까 확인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우리가 시장을 대응할 때 가장 큰 핵심이 뭐냐? 결국에 종목수를 많이 가져가는 게 방법이 아니다. 자, 방향성이 맞으면 수익이 나는 거고요. 이게 맞지 않으면 결국에 뭐 할 수밖에 없다? 손실이 날 수밖에 없다. 자, 마지막으로 저희 정보방에서 같이 시장 대응하면서 수익 보셨던 분들의 이제 수익 인증 내용 보여드리면, 자, 계속해서 이렇게 많은 수익이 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장에서 많은 수익 나기 위해서 결국에 핵심 뭐라 그랬어요, 여러분들? 남들보다 한 발짝 앞서 나가야 된다. 자, 남들이 모두 2차전지 섹터에 이제 집중을 하고 있을 때 저희는 어떤 섹터에 집중했습니까? 다가오는 반도체 대시세를 준비를 했습니다. 자, 앞으로 시장은 금리 인하를 더불어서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이 나와줄 수밖에 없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다가오는 상승장 내가 제대로 대응하면서 수익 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시면 되죠? 저희 무료 정보방으로 입장해 주시면 되고요. 저희 정보방 들어오시는 방법은요, 우측에 보이는 번호로 문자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문자 보내주신 번호로 절대 개별적인 연락을 드리지 않으니까요. 그 부분은 걱정하지 않으셔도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고요. 마지막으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저희 디에스경제연구소 무료 소통방 입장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아래 보이는 번호로 문자로 숫자 4번만 보내주시면 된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자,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리고요. 저는 또 다음 종목 브리핑 영상으로 인사드릴 예정이니까 다음 종목도 많이 많이 시청 부탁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